내 이름은 강예약이고요. 아니, 제가 뭘, 뭘 잘못했다는 거죠? 난 도무지 나 이해가 안 가, 나는.
<clears throat> 내 이름은 김이름. <clears throat> 뭐 아무리 생각해도 그쪽이 이상한 것 같아요.
아, 뭐야. 뭐요?
그쪽 이상하다고요.
참.
말, 이게 말이 안 되죠.
아, 참. 와, 여자 맞죠?
<clears throat> 맞아요.
아, 여보세요? 안녕하세요. 저 영훈이 소개로 전화드린 강예약이라고 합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
네네.
저는 김이름이에요.
아, 김이름 씨 어머님이 지금 받으신 거예요?
아니에요. 제가 김이름이에요.
아, 예, 반갑습니다.
네.
그, 저, 내일 식당 예약했다고 알려드리려고요.
아, 네. 아, 네.
네네.
그 저녁 일, 일곱 시?
저희 만나기로 했죠.
예, 딱 좋은 레스토랑.
<laughs> 아, 네.
맞죠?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사진하고 목소리하고 이미지가 매치가 잘 안 되네요.
아, 아니에요. 딱 맞아요.
아, 예.
<laughs>
그 내일 김이름 씨 이름으로 예약해놨으니까 부담 없이 오세요.
네? 아니, 왜 제 이름으로 예약을 했죠?
아, 그냥 뭐 찾기 쉬우시라고요.
음, 아, 그, 네. 아, 예.
여보세요? 아, 기분 상하셨어요?
아니, 뭐,
아, 그럼 제 이름으로 그냥 할게요. 그냥 강예약으로 제 바꿀게요. 제 이름으로 할게요. 여보세요? 이름 씨?
네, 뭐, 아니, 좀 이해가 안, 안 되네요.
뭐가요?
뭐, 본인이 예약하면서 왜 다른 사람 이름으로 예약을 하신 건지.
아, 아 저는 그냥 이름 씨 이름으로 예약하는 게 찾아오시기 쉬울 것 같아서 그랬는데. 아, 근데 저 기분이 왜 그렇게 나쁘신지 다 이해가 안 가네요.
어, 뭐, 그거야. 구면이라면 모르겠는데, 저희 뭐, 아직 만난 적 없잖아요.
예?
이야기 뭐, 나눠본 적도 없고, 지금 이게 첫 통화잖아요.
근데요?
뭐 남이나 마찬가지인데 얼굴도 모르는 남의 이름 그렇게 예약하신 데 썼다는 건 아무래도 명의도용을 좀 당한 것 같은데요.
<coughs> 자, 아니, 아, 이름 씨, 그, 그래도 아직 저 봐야 되는데 식당 예약하는데 명의도용이 왜 나옵니까? 이상하시네 좀. <laughs> 말씀하시는 게.
아니, 제가 뭐가 이상해요. 뭐 그러면 그쪽은 얼굴도 모르는 낯선 사람이 내 이름을 멋대로 가져다 썼다. 이게 기분이 괜찮겠어요?
아니요, 우리가 아직 안, 마, 아, 아, 안 만난 건 맞는데, 남인 건 맞는데 내일 만나기로 했고 같이 만나는 자리니까 그쪽 이름으로 그 예약을 쓸 수도 있고 좀 잘 찾아오시라고 그런 제가 배려를 한 거잖아요. 그렇게 따지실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요.
뭐 그러면 저한테 물어봤어야지요. 얼굴도 모르는 사이인데 뭐 기본적인 예의 이런 거는 뭐 어디 보내셨나요?
근데 잠깐만요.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렇지만, 아니 그래도 해야 되겠어요.
그럼 하지 마세요.
김이름 씨 오빠시죠 지금?
아니에요. 아, 계속 그 이상 그 목소리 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.
아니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런 거 가지고 시비 거는 게 이상해서, 아니 제가 이름 씨 이름 가지고 사기를 친 것도 아니고 그냥 식당 예약한 거 가지고 그러니까 좀 그게 뭐가,
아니, 아 참 단순한 식당 예약이라고 해도
아니 제가 그냥 넘어가려고 해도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니까
아니 사실 그 뭐 단순하지만 이름을 건다는 거 그거 사실 크고 작은 책임이 따른다는 얘긴데 왜 멋대로 남의 이름 쓰시냐고요. 뭐 사실 정상적인 사람이다 이러면 보통 본인이 예약할 때는 본인 이름을 이렇게 쓰는 게 맞잖아요.
죄송한데요, 그냥 만나지 맙시다. 그냥 취소할게요. 이거 뭐 아니 영훈이가 소개해줬는데 그래서 내가 그래도 최선을 다하려고 했는데 계속 그렇게 나오시면 저 할 말이 없네요 진짜.
아, 아 영훈이는 참 이상한 애네. 참 왜 저런 참 말도 안 되는 사람.
아니 그, 근데 참 그쪽 예민하시네요 진짜.
아 예민한 게 아니라 이름을 참 내 이름이 김이름이라니까요.
아, 됐고 그냥 알겠습니다. 끊을게요. 죄송합니다.
왜 참나.
예. 강예약과 김이름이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. 친구의 소개로 소개팅을 하기로 한 두 사람, 식당 예약 때문에 전화를 하던 중에 말다툼을 하다가 결국 만남까지 취소가 되고 말았는데, 강 예약이 식당 예약을 하면서 예약자 이름으로 만날, 내일 만날 여성 김 이름으로 예약을 하는 바람에 두 사람의 싸움이 벌어진 것이지요. 여러분들은 둘 중 누구의 편을 드시겠습니까? 지금부터 시시비비를 따져서 딱 한 사람 가려주십시오. 자, 어, 정상희 씨, 결혼해, 결혼해.
보세요. 이런 거 뭐 이게 어떻게 보면 장난으로 돌 던지는 거예요. 이만한 돌. <laughs>
꼭 저렇게 처음부터 티격태격하다가 정들고 결혼한대요.
그래.
내가 언젠가 강디 큰일 낼 줄 알았다. 왜 멀쩡한 네 이름 놔두고 얼굴도 모르는 여성분 이름을 쓰냐. 강디 그러면 안 돼.
당연하죠.
밧줄로 꽁꽁 묶이고 싶냐. 강예약 패, 뭐든지 실명제로 하세요.
그렇죠. 뭐 실명제 도입된 지가 그렇게 오래됐는데.
아 근데 명의도용은 너무 비약 아닌가요?
아니요, 그 정확한 뜻에는 맞아요. 명의도용.
아 그건 맞죠.
음.
근데 법적인 의미와 일맥상통하는지를 또 따져봐야 되니까.
아 충분히. 왜냐하면 거기 예약을 했다는 거는 책임을 저쪽 김이름 씨한테 넘긴 거예요.
아 참, 형 법대 출신, 법대 출신이겠죠.
그럼요. 노쇼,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다고 한다든지, 뭐 이게 예를 들면 그 레스토랑에 어떤 그 뭐 약관이나 이런 게 있다면 책임을 김이름 씨가 져야 되는 거예요.
예, 예. 예, 예. 음, 음. 예, 예. 어, 그러고 보니까 우리 딱 좋은 라디오에 법 전문가들이 꽤 있네요.
누가 있어요?
우리 저 김재현 아나운서도 법대 출신이고.
아 그래요?
예, 예.
음.
아, 그렇군요. 네.
그래. 어, 여자 까칠하네.
올려주셨습니다.
아, 까칠하냐 피곤하다 만나지 마라. 예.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아, 이분도 굉장히 좀 터프하시네.
아, 육십팔 번님이 다른 건 몰라도 김이름 씨 일본 아가씨 말투시네요.
아, 어, 아니에요. 나, 나이, 나이 됐어요. 私は韓 国人.
일본 사람 맞네. 자, 총 스물세 분의 배심원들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. 십칠 대 육. 십칠 대 육이 나네요. 강예약 잘못 김이름 승!
<laughs> 와우! 와우!